안녕하세요. 미싱박는 땅크안젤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지브라 원단을 샀어요. 극세사 원단인데 이 원단을 가지고서 지금 요 큰 쿠션에 카바를 만들 거예요. 근데 지퍼를 다는 게 지퍼 좀 달기도 힘들 것 같고 다이소에 갔더니 지퍼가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지퍼 구매하는 것도 쉽지 않아서 그런 잠그는 장치 없이 그냥 살짝 덮어가지고 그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초간단으로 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기대해주세요. 그리고 저희 구독자님이 또 100분이 넘으셨었는데 지금 136명이 구독자분이 계십니다. 제 부족한 컨텐츠인데 또 이렇게 구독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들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제가 이 지브라 원단을 한 마 기준 두 마를 구매했어요. 가로가 150, 세로가 90. 그래서 두 마를 구매했더니 세로가 180이 됐어요. 근데 이 쿠션이 좀 크다 보니까 이만큼이 천이 부족합니다. 옆쪽에 부족한 원단이 60, 60, 그리고 20, 20, 20, 40. 약간 밀림도 좋고, 그리고 쿠션을 안에 쑤셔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원단이 부족할 것 같긴 하지만 괜찮은 것 같아요. 원단이 부족해서 지금 너무 긴장했나 봐요. 박음질할 시접을 생각을 안 하고 잘라버렸어요.
이쪽 가생이 싹 박고 박고 여기도 박고 여기도 박고 이쪽 연결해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박아서 연결하고 여기도 박아서 연결하고 이쪽도 적당히 박아서 연결하고 여기 구멍 있잖아요. 여기로 베개를 넣어서 이쪽 트임이 있는 데가 베개의 밑에 쪽에 가게끔 이렇게 그냥 박기만 하면 끝날 것 같아요. 겨울이니까 따뜻한 고동 색깔의 지브라로 좀 더 따스한 분위기 연출 한번 해볼게요. 지금까지 시청하고 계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옆에 여분의 천을 달아서 사각이 완성됐어요. 박고 여기 박고 박아서 이우고 이렇게 해서 한번 입혀볼게요. 마찬가지로 재단이 따로 있지 않기 때문에 사이즈가 원단 부족하기 때문에 입혀보고 박고 입혀보고 박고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이게 딱 맞아요. 여기 처음에 재단할 때 시작 부분 여유 안 남기고 그냥 잘라가지고 이렇게 잘랐던 구간, 이렇게 잘랐던 구간, 이거 버려도 돼요. 그리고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해서 박고 이렇게 박고 이렇게 올리고 그다음에 여기 잘 잡아서 여기 박고 이렇게 하면은 완전 깜짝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느낌 나오겠죠? 아, 기린 한 마리가 있네. 고동 색깔. 자, 이렇게 그냥 얼추 사각형 모양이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가 입구는 단단하게 요만큼까지 다 박을 거예요. 여기도 이만큼 박아서 요 공간으로 해서 쿠션을 쑤셔 놓고 이쪽 면을 바닥 쪽에 보이게 해서 이 부분이 보이지 않게 이 사각은 어차피 그냥 맞물리는 곳 박음질해서 되게 쉬운데 저 입구 이쪽 만드는 게 조금 난이도가 그나마 있어요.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생각하면서 하면은 쉽게 만들어낼 수 있어요. 영상에 뭐 찍을 게 너무 없어요. 그냥 이음선 붙여서 박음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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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라서. 완성품 한번 입구까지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다 사각면을 연이어 붙여가지고 네모난 직사각형의 카바를 만들었고요. 입구 요 공간으로 넣었다 뺐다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아주 심플하게 아주 초간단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한번 베개에 씌워 볼게요. 뒷면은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고요. 저는 천에 여분이 부족해서 이쪽을 연이어서 붙여서 만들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걸렸는데, 천이 넓어서 쿠션의 가로가 맞다면 그냥 이쪽만 한 번에 쭉 박고 이쪽 한번 쭉 박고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진짜 간단하죠. 이것까지 해서 안쪽에서 박아주면 끝나는 거예요. 앞면 한번 볼게요. 이렇게. 아, 예쁘다. 여기를 이렇게 천이 원단이 부족해서 모양이 지금 다르잖아요. 이렇게 붙여놔도 포인트 되고 또 예쁜 것 같아요. 여기는 조금 더 붉은빛이 나는 고동 색깔, 여기는 좀 더 초코빛, 다크한 고동 색깔. 예쁜데요? 와, 너무 따스해 보인다.